세상에서 가장 광활한 마을 로키인드에 오신 여러분, 저희 오늘 콘서트 뮤지컬 트루스토리의 마지막 공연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예, 배우 한 명 한 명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마일로 제이알 역할의 이동현 배우부터 가운데로 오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이동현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일단 너무 여기 로키앤드를 방문해주신 방문객 여러분 너무 정말 감사하고, 어, 음, 이 마일로라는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내가 이제 어, 다음번에도 이런 과분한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너무 그런 큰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아 일단 저기 감사해드릴 아, 예. 감사할 분들 너무 많은데 어, 일단 대표님, 작가님, 작곡가님, 그리고 우리 연습 감독님들, 무대 감독님, 그다음에 우리 저기 다 여기 스태프분들 그리고 밴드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니키 라울리 역할을 맡은 조성필 배우님.
네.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트루스토리에서 니키 역할로 찾아뵙게 된 조성필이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은 또 좋은 기회 주신 대표님, 좋은 글 써주신 작가님, 좋은 노래 써주신 작곡가님, 그리고 안무 감독님, 연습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 공연장 안팎으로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함께한 배우분들도 너무 많은 것들 배우고 얻어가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그리고 밴 열심히 진짜 열정을 다해서 같이 이제 어우러진 세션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 빌어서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근데 누구보다 감사드려야 될 거는 저는 관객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모든 공연에서 그렇지만 이번 공연은 또 콘서트 뮤지컬이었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좀 처음 보시는 형식일 수도 있었는데 모든 노래 끝날 때마다 열렬한 박수와 환호성 보내주시고 어, 커튼콜 때도 정말 큰 에너지 보내주시고 앵콜도 함께 즐기고 놀아주신 덕분에 이 트루스토리라는 공연이 더욱 빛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니키 역할 하면서 좀 니키가 이제 어른들을 고발하잖아요. 그러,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지나가면 안 돼. 우리 다 알고 있으면서 이렇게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면 안 돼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사실 저도 이제 이십 대 중후반 정도 된 어엿한 어른으로서 네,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공연을 하면서도 과연 나는 그런 멋진 어른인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정말 어렸을 때는 그냥 지나가는 분, 뭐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으면 달려가서 도와드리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는데 점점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어? 막 머뭇머뭇 거리다가 그냥 이렇게 사태가 해결되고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았었던 것 같아서 스스로를 좀 많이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공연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그런 시간을 가지셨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좀 결론을 내려봤을 때 그래도 멋진 어른은 아니지만 이렇게 생각하고 사색하고 반성하는 어른인 것 자체가 너무 어른스러운 어른이고 성장한 어른이지 않나라는 결론이 들어서 네, 이렇게 한 달 동안 이 시간 함께 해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멋진 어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저는 그리고 아, 이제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트루스토리로 오행시를 준비하긴 했습니다. 근데 아, 진짜 네, 재미는 없어요. 저 준-, 준비했는데 진짜 재미가 없어가지고 네, 운 띄워주실래요? 트리, 루돌프, 스탠드 마이크, 도서관, 리멤버 트루스토리. 감사합니다.
도서관?
네, 도서관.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뮤지컬 트루스토리에서 체이스 역할을 맡은 이승준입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오 주 동안 들려드렸던 이야기가 아까 우리 성필 배우가 얘기한 것처럼 이 아이들이 우리는 좋은 어른, 부끄럽지 않은 어른, 용기 있는 어른이 되자, 그러려고 노력하자, 그렇게 한 걸음 성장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또한. 근데 성필 배우와 마찬가지로 신기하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는데, 작품을 준비하면서 매회 공연을 쓰면서 어, 저도 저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아, 나는 과연 스스로에게 너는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야? 용기 있는 어른이야? 라고 물어본다면 정말 솔직하게 가감없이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대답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대를 하는 순간에도 부끄러웠던 적이 꽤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얘기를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는, 저희가 이제 공연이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저희는 콘서트 뮤지컬의 형식상 어, 공연이 시작됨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로키앤드에 찾아와 주신 방문객이 되어주시는 거잖아요. 그런 암묵적인 약속과 룰이 생기는데, 어, 이 아이들, 이 세 명이 우당탕탕 벌이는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바라봐 주시는 여러분들의 눈을 보면 제가 참 말로 형용이 안 될 정도로 그 사진으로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담아주시고 있지만 이렇게 저의 시선에서, 저희의 시선에서 여러분들을 담아드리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그 따뜻한 눈빛들이 되게 공연장 오는 순간순간, 무대에 서는 순간순간 행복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이 아이들을 바라봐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은 네, 이 아이들이 얘기하는 좋은 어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도 뭐 우리 정말 항상 고생해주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스태프분들, 그리고 같이 해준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대표님, 작가님, 작곡가님, 이런 자리 자체를 마련해 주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밴드분들 제가 아마 실제로 진짜 낯을 많이 가려서 여기서 인사하는 게 제 진심이고 정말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일로 와봐. <laughs> 아유, 뭐야? 저희 저희도 뭐 같이 공연하고 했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찾아주시고 밴드분들한테 물론 찍고 계시지만 큰 박수와 함성을 혹시 보내줄 수 있으시다면 그리고 또 안 보이는 스태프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박수를 쳐주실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저희 꼭 다시 왔으면 좋겠네요. 트루스토리라는 진짜 공연이. 그죠?
네.
네. 무대 인사 마무리했고요. 이렇게 가면 아쉽지 않으세요? 네. 저희 마지막 앵콜곡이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현 시간부로 카메라 잠깐 내려주시고.